오늘은 카니발, 네, 카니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카니발. 옛날에는 전자동 미션오일 좀 교환하는데요. 음, 옛날에는 전자동 장비가 없어가지고 어, 못 꺼냈어. 그때는 반, 반자동이 있었거든요. 반자동. 음? 근데 이제는 전자동 장비 쓴 지가 오래됐어요. 한 육 년, 뭐 칠 년이나 되니까 내 장비 산 지만 해도 이게 오래됐으니까. 음. 음. 근데 간혹 가다가 차주분들이 수동으로 교환해달라는 분이 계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차주분이 간곡히 부탁을 하셔가지고 수동으로 교환합니다. 이 이십삼 밀리미터 이거 뭐 쇳가루 이거 좀 제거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음? 글쎄, 쇳가루가 좀 나오긴 나오죠. 이거 닦아보면 이렇게 음, 닦아보면 어, 그래 많이 나오긴 나와 사실. 음? 그래서 이거를 좀 제거해 가지고 음? 미션을 좀 갈아달라 이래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음? 아따 뭐 어. 근데 이게 자석이라 가지고, 음, 자석이라 가지고 저게, 어, 제거해 놓으면 좋긴 좋죠. 음, 근데 뭐 자석에 붙어 있는 거라서 어느 게 맞다라고는 저는 판단하지 못, 못하겠어요. 어느 게 맞다라고. 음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면 이제 장비 몰려놓고 오일 넣겠죠. 미션 오일을 넣어가지고 또 열 받쳐가지고 또 한, 한번 돌리고, 그러니까 시간이 꽃배기로 들어가, 꽃배기로. 전자동 장비로 가지고 설치를 하면 금방 끝납니다. 한 삼십 분 안 걸립니다. 미션 그냥 하는데. 어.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한번 그렇게 교환하겠습니다. 지금 한 보면 한 사 리터 정도, 한 삼 점 오 리터에서 한 사 리터 정도 빠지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래 요래 하고 오일 넣고, 그 다음에 체인지 한번 다시 한번 체인지 한번 하고, 그럼 오일도 많이 들어가겠죠. 변속기 오일도 오일도 많이 들어가. 그래 열 받쳐가지고 또 leveling 하고 <laughs> 어, 해야 된다. 일이 엄청 많아. 음, 많아요. 잘 안 해드려. 그래서 음. 또 시간적으로 이 소, 시간이 어, 옷간에 아닙니까? 옷간에. 어, 그래서 하, 오늘은 좀 간곡히 부탁을 해서 한번 작업을 해, 하고 있습니다. 음. 조금 번거로운 일입니다. 조금 번거로운 일이야. 자동 변속기 오일, 음, 전자동 장비 있으면 장비 걸어가 금방 합니다. 한 삼십 분이면 금방 합니다. 어, 어지간한 거는 쉐보레 차 빼고는 현대기아차들은 진짜 빨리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올팬 교환한 차량들은, 어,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. 그거는 완전 좀 한 수동으로 하는 거고. 음.
전륜구동 미션 오일을 오늘 수동으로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긴 있는데 <laughs> 잘 안 한다. 어, 어? 손님들한테 뭐 견적도 안 맞고, 음, 또 뭐 그, 그런 것도 돈 받아요 하는 분도 계실 거고, 뭐, 아, 뭐, 어, 좀 그래. 그래서 뭐 전단 장비 물러놓고 파트 갖다 주고 그냥 빼버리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 뭐 제 장비 사가지고 아직 제 인생에 변속기 오일 잘못 갈아가지고 뭐, 뭐 이렇게 된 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네. 어, 한 번도 있, 일어난 적, 그러, 그러면 무슨 일이 생겼으면 아예 하질 않겠죠. 음, 작업하질 않아. 일단 그런 게 있다는 걸 한번 말씀드리고 <laughs> 한번 작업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leveling, 어, 오일 leveling 그거고, 오일 빼고 있죠. 음. 오일 상태. 미션 오일 저 지금 이래, 이래 빼도 안에 또 많이 있습니다. 토크 컨버터 안에 오일이 쫙 들어있어. 발불바대 하고, 하고 안에, 아, 발음도 잘 안 써. <laughs> 어. 안에 많이 들어가 있어. 그래서 끝까지 다 교환하려면 풀 체인지로 장비를 걸어가지고 딱 하는 게 맞는데, 어, 이렇게 하네. <laughs> 할 것도 많은데 지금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전자동 장비는 설치해 놨거든요. 아이고, 오일 상태는 엉망이네. 그죠? 여기 기존 오일이거든요. 엉망이네. 아이. 아무튼 깨끗하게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